안녕하세요. 2025년 6월 21일 토요일 172일째 아침 긍정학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도 삼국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현덕이 한번 뜻을 정하면 국기 칠석 같은지라 아무도 더 이상 간하려 하지 않았으나 손건이 나서서 이런 말을 했다. 떠날 때 떠나시더라도 성을 지킬 사람을 작정해 놓으셔야죠. 글쎄, 관우, 장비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남아서 성을 지켜야 할 텐데 누가 마땅할까? 현덕은 궁리 끝에 장비더러 성을 지키되 술을 많이 마시지 말고 매사에 신중을 기하라고 신신당부한 후 관운장과 더불어 군사 3만을 거느리고 서주를 뒤로 남양을 향해 떠났다. 이때 하남 땅 남양에 운거하며 그 세력이 날로 충천하는 원술은 조조가 보낸 급사를 맞아 그 글을 보고 크게 노하였다. 세상에 이런 괘씸한 놈이 있나. 그는 묘당에 무무 제신을 모아놓고 기가만장하였다. 일전까지 자리나 처먹고 살던 필부 이놈이 외람하게도 서주를 차지하고 앉아 태수를 자청하고 제후들과 어깨를 겨울어 드는지라 내 그렇지 않아도 단단히 벼르고 있던 참인데 제가 먼저 군사를 동원해서 내 영대를 범하다니 이제는 더 두고 볼 수 없구나 하고 권령을 내려 서주로 향하라 하니 그날로 40만 대군이 남양을 떠났다. 이를 통솔한 대장은 기령이란 장수다. 이리하여 양편 군사는 우이라는 곳에서 마주쳤다. 현덕은 적은 군사로 대군을 맞아 대진하게 되었는지라 한쪽은 산을 의지하고 한쪽에는 큰 강을 끼고 진을 쳤다. 적장 기령은 용력이 과인한 사람이라 50근이나 되는 대도를 주고 말을 몰아 진도에 나서자 크게 꾸짖는다. 촌놈 유비는 무슨 일로 우리 지경을 범하느냐? 현덕이 마주 나가 대꾸한다. 우리는 천자의 조서를 받들어 배반자를 칠 뿐이다. 너는 감히 누구 앞에 칼을 겨누는 것이냐? 남의 지경을 침범하는 도적이 무슨 큰 소리냐? 적장 기령은 녹여 충천에서 칼을 휘둘러 춤추며 현덕을 향해 달려든다. 현덕이 혼자서 대하기 힘들 줄 알고 관운장이 80근짜리 청룡도를 벗겨주고 말을 몰아 내닫는다. 수염 긴 도적이 더 무례하구나. 기령은 현덕을 버리고 관운장과 마저 싸운다. 100일 아래 청룡도와 대도가 어울려 30여 밥을 싸웠으나 승부가 나지 않았다. 그러다가 두 장수는 서로 기진맥진해서 똑같이 말머리를 돌려 각기 본진으로 물러가 급한 숨을 돌렸다.
기룡이 더 싸울 생각 있으면 그만 나와 이 청룡도를 받아라. 먼저 관운장이 나와 싸움을 걸었다. 그러자 기룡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자기 부장 순정에게 너 좀 나가 싸워라. 순정은 곧 말을 몰아 앞으로 나가 관운장을 맞았다. 그러나 그는 관운장의 적수가 못 되었다. 맞붙어 싸우기 일합의 순정은 관운장이 내려치는 청룡도 아래 목이 떨어져 말 아래로 굴렀다. 그것을 보고 적진의 동요가 일어남을 안 관운장은 피 묻은 청룡도를 휘두르고 현덕 또한 군사를 몰고 나가 급습을 하니 중적이 크게 패해 달아났다. 이래서 회음 근방까지 후퇴해서 겨우 진용을 수습하자 다시는 나와 싸울 생각을 않았다. 양측은 우이라는 곳에서 맞붙었고 관운장은 청룡도를 휘두르며 적진을 휩쓸었습니다. 그 결과 원술의 대군은 크게 패해서 달아났습니다. 전세를 뒤집은 통쾌한 승리, 그 짜릿한 장면이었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글쓰기를 하면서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확언을 영어로 외칠 수 있도록 공부를 하고 있다. 5. 나는 하루 18시간 이상 공복을 유지한다. 한 달에 두 번씩 단식을 해서 몸이 건강해졌다. 6. 자연치료 공부하고 있다. 단식을 알려 세계인들을 질병으로부터 구하고 싶다. 7. 헤롬 디플러스로 세계인들의 다이어트를 해줬다. 세계에서 주문이 몰려왔다. 8. 단식 몸과 마음의 힐링 여행 프랑스 와인기엔 전자책을 출간했다. 한 달에 한 권씩 전자책을 출간했다. 9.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팬이 많이 생겼다. 10. 모든 것에 감사한다. 아자저 화이팅!